기업문화 변화 실패 요인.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업문화 변화 실패 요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 변화와 혁신을 시도하지만 문화 변화를 성공적으로 이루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오늘은 기업문화 변화가 실패하는 주요 이유와 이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1. 기업문화 변화의 실패 요인. 기업문화 변화를 시도할 때 많은 기업들이 공통적으로 직면하는 실패 요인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을 미리 파악하고 이를 피하는 것이 성공적인 변화의 첫걸음입니다. 1. 리더십의 부재. 기업문화 변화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리더십입니다. 리더들이 변화를 주도하지 않거나 그들의 의사소통이 명확하지 않을 경우 변화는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직원들은 리더들의 행동을 보고 변화를 받아들이는데 리더들이 변화에 대해 확신을 보이지 않으면 직원들 역시 변화를 수용하지 않게 됩니다. 리더들이 기업 문화 변화를 주도하려면 명확한 비전과 방향을 제시하고 직원들이 변화를 따라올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리더십이 없는 변화는 결국 직원들의 저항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 2. 목표의 불명확성. 기업 문화 변화를 시도할 때 변화의 목적이 명확하지 않을 경우 실패할 가능성이 큽니다. 문화 변화의 이유와 기대되는 결과가 명확하지 않으면 직원들은 왜 변화가 필요한지 이해하지 못하고 혼란스러워집니다. 이는 결국 직원들의 동기 부족과 저항으로 이어지며 변화는 시작도 전에 실패하게 됩니다. 변화의 목표가 무엇인지, 왜 변화를 해야 하는지, 그리고 그 변화가 기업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인지 명확하게 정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목표가 명확해야 직원들도 그 방향을 이해하고 동참할 수 있습니다. 3. 변화에 대한 직원들의 저항. 기업 문화 변화는 종종 직원들의 저항에 부딪히게 됩니다. 변화는 사람들에게 불안감을 주고 현재의 방식이 익숙하기 때문에 새로운 방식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변화가 직원들에게 더 많은 책임이나 업무 부담을 주는 것으로 느껴질 때 저항은 더욱 강해질 수 있습니다. 변화를 성공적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직원들의 우려를 이해하고 그들에게 변화의 필요성과 이점에 대해 충분히 설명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또한 변화가 직원들에게 더 나은 환경을 제공할 수 있도록 포장하고 그들의 목소리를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파트 2. 성공적인 기업 문화 변화를 위한 전략. 성공적인 기업 문화 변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체계적인 전략이 필요합니다.
변화를 잘 준비하고 실행하면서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1. 지속적인 커뮤니케이션. 성공적인 기업 문화 변화를 위해서는 지속적인 커뮤니케이션이 필수적입니다. 직원들에게 변화의 필요성과 진행 상황을 투명하게 공유해야 하며 이 과정에서 그들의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커뮤니케이션의 부족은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으며 변화에 대한 저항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변화의 모든 단계에서 직원들과 소통함으로써 그들이 변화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직원들은 변화를 단순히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2. 단계적 접근. 성공적인 기업 문화 변화는 단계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급격한 변화는 직원들에게 혼란을 주고 그들이 새로운 방식에 적응할 시간을 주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역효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점차적으로 변화의 범위를 넓혀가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변화를 단계적으로 진행하면 직원들은 각 단계에서 성취감을 느끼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데 필요한 동기부여를 얻게 됩니다. 이러한 접근은 변화를 더 안정적으로 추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3. 성과 측정 및 피드백. 변화의 과정에서 성과를 측정하고 피드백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기업 문화 변화가 얼마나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지를 평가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정량적, 정성적 데이터를 활용해 변화의 진행 상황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직원들의 피드백을 통해 변화 과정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신속히 해결하고 필요한 조정을 해나가면 변화를 더욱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파트 3. 기업 문화 변화 후 유지하는 방법. 기업 문화 변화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진 후에도 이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화를 유지하지 못하면 결국 시간이 지나면서 원래의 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1. 리더의 지속적인 역할. 기업 문화 변화 후에도 리더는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합니다. 리더들이 변화를 유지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적으로 기울여야 직원들도 그 변화를 따르게 됩니다. 리더들은 변화된 문화를 조직 내에서 일상적으로 실천하고 그 문화가 기업 내에서 굳어질 수 있도록 리더십을 발휘해야 합니다. 리더들은 변화의 방향을 계속해서 제시하고 변화된 문화가 조직 내에서 자연스럽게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주기적으로 점검해야 합니다. 2. 변화된 문화를 강화하는 인센티브 제도. 변화된 기업 문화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인센티브 제도를 통해 직원들이 그 문화를 지속적으로 따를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화된 문화를 잘 실천하는 직원들에게는 그에 맞는 보상을 제공하고 그들이 변화를 통해 얻은 성과를 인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직원들은 변화된 문화를 따르는 것이 개인과 조직 모두에게 이익이 된다는 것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3. 정기적인 피드백과 조정. 변화된 기업 문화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피드백과 조정이 필요합니다.
조직은 끊임없이 변화하며 이에 따라 기업 문화도 유연하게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변화 후에도 정기적으로 조직의 문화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한 경우 그에 맞는 조정을 하여 변화된 문화가 지속될 수 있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기업 문화는 고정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변화된 문화를 유지하기 위한 노력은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며 이를 통해 장기적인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기업 문화 변화 실패 요인과 성공적인 변화 전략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리더십 부재, 명확하지 않은 목표, 그리고 직원들의 저항은 변화의 실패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커뮤니케이션, 단계적인 접근, 성과 측정과 피드백이 필수적입니다. 성공적인 변화 이후에도 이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